공연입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태권 트롯 가수로 당당히 자리매김한 우리 가수 나태주 씨의 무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함성! 사랑이 이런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쩌다 이렇게 멋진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나 행운의 남자인가 봐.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자, 뒤에 계신 분들 손 한번 흔들어주시고, 네, 반갑습니다. 자, 이쪽도 손 한번 흔들어주시고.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태주 나태주! 나태주!
아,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나태주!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트롯맨 나태주 경주와주! 반갑습니다. 아이고, 표정들이 좋으신 거 보니까 걷기 운동 잘하고 오셨어요?
네.
아이고, 진짜 표정들이 왜 이렇게 밝어. 근데 햇빛이 또 우리 우리 누님 형님들을 도와주진 않네요. 원래 보통 가수들이 이렇게 햇빛을 많이 맞곤 하는데 오늘 전 기분이 좋네요.
아!
왜 좋냐면 맨날 찡그린 얼굴로 여러분 쳐다봐야 돼요. 햇빛 오면 막 이렇게 쳐다보면 안 예쁘잖아요. 그죠? 근데 그래도 예뻐요?
이뻐요, 이뻐요. 네.
뭐 태주날개한테 뭔들 안 예쁘겠어. 예, 다 예쁘겠죠. 걷기 운동 참 좋습니다. 지금 날씨도 너무 좋은데다가 야외 활동하기 참 좋은데 오늘 뭐 다치신 분들은 단 한 명도 없죠?
네.
아, 좋네요. 뭐 아직 점심도 안 드신 거 아니에요? 다 드시고 온 거예요?
네.
아, 그래서 표정이 좋았구나. 잘못 알았네. <laughs> 자, 이제 밥도 먹고 운동도 했으니까 나태주가 슬슬 발차기를 찰 겁니다. 근데 생각보다 여기가 비가 왔는지 좀 물기가 많네. 어, 좀 미끄럽기는 한데 그래도 여러분 신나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박수 많이 쳐주시고 함성 많이 외쳐주시고, 알겠죠?
네.
신나는 분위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나태주 인생열차 올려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머리로 박수.
열차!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열차.
나태주!
박수! 모두 모두 함성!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자, 주먹 쥐고 하늘로 태어나면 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열차.
나태주, 나태주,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사랑해요 나태주, 멋있다 나태주.
이제 그냥 집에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안 돼요.
왜 이렇게 잘생겼다는 말이 자꾸 듣고 싶어지는지.
진짜 잘생겼어요.
매번 듣는 잘생겼다 네 글자밖에 안 되는데요. 돈보다 더 좋아요. 그러니까 저도요, <laughs> 저도 평생 혼자 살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하고 같이 이렇게 좋은 무대, 또 좋은 지역에서 또 좋은 공기 맞으면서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좋게 보내야지 또 거기에 또 에너지를 받는 사람이라 여러분께 다시 한번 더 또 감사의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걷기, 걷기 하면 참 좋아요. 그죠? 부담도 안 되고 참 우리가 그냥 일상생활에서 또 무의식적으로 또 하는 게 걷기잖아요. 그죠? 이 참 기로 끝나는 게 참 좋은 게 많아요. 걷기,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예쁘기, 있기, 없기.
있기,
나태주처럼 이렇게 잘생기기, 있기, 없기.
있기 없기, 있기.
참 주접이죠?
아니요.
주접이 풍년이죠. 그래도 여러분한테 먼저 이렇게 달콤한 멘트를 드리고 <laughs> 거기에 이제 제가 묻어가는, 예, 참 그렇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또 나태주 참 이렇게 처음 보신 분들 많죠?
네.
어때요?
잘생겼어요.
아, 이게 잘생긴 건 당연한 거 이제 우리가 했으니까 했으니까. 뭐 있어요?
멋있어요.
멋있죠, 그죠? 생각보다 좀 많이 어려 보여요?
네!
몇 살처럼 보여요?
고등학생.
<laughs> 고등학생이라고 진짜.
고등, 고등학생.
고등학생은 참 너무했다. 이십 대로 보여요?
네!
이십 대? 스무 살 대로 보여요? 저 근데 삼십 대예요. 삼십 대 중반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니야.
생각보다 놀라우시죠?
아니야. 아니에요.
그죠? 그죠? 이게 왜 그런 줄 아세요?
아직 삼 개월 남았어.
왜 젊어지고 왜 이렇게 예뻐지는 줄 아세요? 사랑받아서 그래요, 진짜.
사랑받아서. 아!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도 진짜 뭐 남자가 여자 사랑하고 여자가 남자 사랑하고 또 이성 친구를 사랑하고 내 가족을 사랑하는 것처럼 여러분들 정말 일상생활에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 주변에 곁에 있는 많은 친구분들, 뭐 지인분들, 가족분들하고 자꾸 아 예쁘다, 사랑한다 이런 말씀을 잘 해주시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예뻐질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왜 안 이뻐져?
예. 그래서 저는 항상 너무 감사해요. 예. 매번 지역을 갈 때마다 우리 태주날개도 너무 잘생겼다, 예쁘다, 잘한다 라고 해주는 것 때문에 오히려 막 집에 가서도 혼자 있을 때도 막 이렇게 막 예쁘게 막 더 있으려고 그러고 <laughs> 누워있을 때도 막 머리 한쪽 안 눌리게끔 이렇게 누워있으려고 그러고, 예. 그런 게 신경이 쓰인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늘 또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나태주 때문에 조금이나마 신경이 쓰여서 이곳에 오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에 예, 너무나 감사한 말씀에 다시 한번 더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보니까 이게 생각이 나는군요.
멋있다.
꽃이 생각이 나요, 꽃. 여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안 말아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세 번째, 십분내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어! 자, 머리로 박수! 그대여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게.
전화해.
늦어도 십 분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되어요. 십분내로 박수! 자, 달려갑시다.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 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의 누구?
나태주!
정답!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되 몇 분 내로? 십 분 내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되어요. 십 분 내로 꽃이 되어요. 십 분 내로.
태주 멋있다. 나태주 멋있다. 나태주 멋있다.
예, 보니까 이게 그냥 너무 감사해요. 여기 모든 예 본부석한테. 왜냐면 단독 콘서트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왜냐면 제가 이 라임색, 이 초록색 계열 색깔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이 들고 계신 나태주 이름표, 부채, 풍선, 그리고 우리 팬들 옷 색깔, 그리고 저의 오늘 수트 색깔, 여기 지금 위에 초록색, 여러분은 안 보이시지만 여러분 머리 뒤로요, 산의 풍경이요 다 같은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 좋아 보입니까, 맞죠? 예? 그래서 진짜 참 오늘 또 경주 잘 왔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또 주말에 또 한 주의 주말에 또 시작이잖아요, 그죠? 네. 여러분들도 또 다 바쁘실 텐데 또 아침부터 운동하시고 또 여기까지 와서 또 나태주랑 또 좋은 시간도 보내신 것 같아서 앞으로 여러분들 정말 이 시간 잊지 말고, 예, 나태주가 말한 대로 사랑하시면서 많이 웃으시면서 하루하루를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우리 약속합시다. 우리 다치지 말고요. 예? 다치지 말고 우리 항상 건강하고요. 항상 행복하고 항상 뭐 하자고요? 사랑하자. 약속. 약속. 저도 오늘 이 시간 잊지 않겠습니다. 알겠죠?
네.
자, 이제 마지막 한 곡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
마지막 한 곡 남았어요. 그죠? 왜냐면 더 하고 싶은데 여러분 있잖아요? 내일, 내일, 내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게 아니고 내일 일어나서 화장실 들어가서 씻으려고 거울 봤는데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폐결분들 괜찮아요.
얼굴 다 시까맣게 타면 어떡해요?
괜찮아요.
응?
괜찮아요.
나도 지금 여기 뒤통수, 뒤통수, 두피가 탈 것 같은데 여러분 얼굴이 얼마나 뜨겁겠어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괜찮은데.
선크림 많이 발랐다고요?
네.
괜찮아요?
그냥 한 통 부었어요.
매니저님 노래 하나만 더 추가해줘요.
아!
원래 진짜 마지막 곡인데, 그죠? 예.
짱짱!
우리 걸쭉한 걸로 하나만 더 추가해줘요. 자, 먼저 그럼 메들리 두 곡 먼저 갈게요. 알겠죠?
네.
자, 여러분 함성과 박수 소리 듣고 메들리 올려드리겠습니다. 함성과 박수!
아야!
박수! 너는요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함성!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만 나오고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다 같이 나는야 나는 당신의 좋아 사랑해 나무꾼 뿐이고 갑니다. 으아! 여러분 뿐이고 나는 당신 뿐이고. 박수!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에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여러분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경주뿐이다. 하트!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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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나태주, 나태주, 앵콜,
자, 이제 가볼게요.
앵콜, 앵콜. 안 보여, 안 보여, 보여? 안 보여. 어.
<laughs> 뭐 한다고요?
한 개도 안 보여. 어? 안 보여, 햇빛 때문에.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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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우리 뿐이라 그랬는데 가냐고.
아, 센스쟁이.
안 가요. 안 가요. 한 곡 더 하기로 했잖아요.
맞아.
최고, 최고!
약속 지켜야죠.
아!
약속 안 하면은 경주 이제 발도 못 들여요, 저.
음, 맞아. 뭐, <laughs> 맞아.
예? 그래도 주자로 끝나 경주, 태주 얼마나 좋아요. 예? 물론 좀 이상하게 관련이 돼 있지만 그래도 경주, 태주 뭔가 자꾸 듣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뭔가 구수한 느낌이 들잖아요.
네.
예. 사실 뭐 어느 지역 사람 어느 지역 사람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맞아요.
다 똑같이 심장 앞에 태극기 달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인데요.
힘내라?
그죠? 한국 사람들은 다 그냥 똑같은 사람이에요.
힘내야 되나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경주에 또 나태주가 <laughs> 맞아요, 여러분 뿐이기 때문에 발을 잘 딛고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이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 네, 나태주 나태주 소리쳐서 서로서로 다 사랑하면은 저희가 빠른 시간 내에 또 다시 만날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자, 오늘 어, 운동하고 또 밥 드시고 나태주까지 이렇게 좋은 무대, 좋은 또 하루의 시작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너무나 기분 좋고요.
아우, 너무 잘생겼다. 야, 오늘 너무 잘생겼어.
약속한 대로 저희가 한 곡 더 하고 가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경주에 다시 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뿐이니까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 다음에 또 뵈면은 지금처럼 예쁘게 또 활기차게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죠? 자, 마지막 앵콜곡 올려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주세요.
잘생겼다!
일부러 원래 저 뒤에 있어도 되는데 가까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네.
태양이 죽어.
왜냐면 또 우리 감독님이 또 예기치 않게 또 우리가 한 곡을 더 추가했기 때문에 네, 잠깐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많이 걸려도 돼요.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도 오늘 초록색.
네. 네네. 아, 어디요?
어디가?
아, 그 초록색이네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예쁜 사람들은 그렇게 보인다 그랬어요.
예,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저분 좀 이상한 분 같아요.
이게 찐 초록색이라서 아주 찐으로 이제 사랑하는 그런 색깔로 입고 왔어요.
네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자, 박수 받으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앵콜곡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 멋있다!
막걸리 한잔. 온 동네 소문났던 장벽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터니가 봐줬다며 덩실도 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꾸러기! 나태주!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잘생겼다 나태주.
햇살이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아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나태주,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나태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모두 모두 사랑합시다. 여러분 화이팅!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잔.
나태주, 나태주, 사랑해요 나태주.
감사합니다.
나태주 씨였습니다. 아, 예. 태주 씨 놓고 간 거 있어요.
잘생김?
요거. <laughs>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